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호입니다. 이제 입시 수능 정시가 수능이 13일이 남은 거죠? 18일 날 시험인 거죠? 18일에 고3 학부모님들에게는 정말 떨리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다수의 학부모님들은 <laughs> 떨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전체 숫자가 그런 것이고 실제로 수능 정시에 대해서 수능 최저를 걸고 있거나 아니면 수능 정시로 지원하려는 학생들 또 우리 학부모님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때로는 잠도 안 올 것 같기도 하고요. 저 역시도 이제 많은 학생들을 상담하다 보면 역시 유독 신경이 쓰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아이들을 생각하면 너무 그 학생과 제가 일체감을 느끼고 있어서 그래서 가능한 한 좀 멀리 하려고 합니다. <laughs> 시험 기간이나 이럴 때는 가능한 한 예를 들어 잘 있니? 공부는 잘 되고 있니? 이런 얘기를 아예 안 하죠. 왜냐하면 제가 그 마음과 거의 일치가 돼서 제가 <laughs> 잠이 다 잘 안 옵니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잘 접촉을 안 하려고 하죠. 또 시기적으로 누군가보다 결과적으로는 학생들이 자신의 목표가 있다면, 그리고 그 목표가 있든 없든 지금까지 잘 달려왔다면, 또 지금까지 잘 못 달려왔더라도 제가 평소에 늘상 얘기하듯이 정말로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마음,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저의 경험이기도 하고 또 우리 많은 학부모님들의 경험이지 않을까 싶어요. 끝까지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 반드시 하늘은 구제해 주더라 <laughs> 라는 믿음이 있죠. 특히 사회생활보다 학교생활, 학창시절, 그러니까 초중고, 대학 시절에는 그런 게 더 정확히 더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정말로 학생이 최선을 다한 어떤 결과물이 있다면 희한하게 이리 꼬이든 저리 꼬이든 꼭 합격을 시켜주더라 <laughs> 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저의 경험이기도 하고 제가 봤던 많은 학생들의 경험에서 우러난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어떤 과정이야 어떻다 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단 정말 며칠, 지금 십며칠 남았잖아요. 십며칠 남았으면 어마무시하게 남은 거죠. 시간 무진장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뭐 인간이 불가능이라는 게 없죠. 우리 뇌가 그런 것 같아요. 또 우리 또 한국인의 특징들이 있잖아요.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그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믿음 또 확신을 갖고 집중해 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방송에서 그 학부모님들의 어떤 마음, 어떤 동기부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학부모님은 울컥했다고 말씀도 하시고, 또 어떤 느낌, 그러니까 좀 더 이제 발전적인 방향으로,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어떤 마음의 소득을 얻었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만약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제 학생들을 이렇게 만나보고 나면 제가 유독 기억나는 몇몇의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학생들의 벌써 이 일을 시작할 때, 그러니까 한 8, 9년 전의 일이네요. 8년 전? 7년 전? 아닌데? 8년 전, 9년 전 일인 것 같습니다. 그때 한 학부모님이 이제 딸이 있었고, 그 딸이 이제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되게 잘해서 특목고나 자사고쯤 정도는 가려는 그 정도의 급이 되는 학생의 엄마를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학생이 고등학교에 올라가자마자 처음에 이제 그 3등급을 받았다 그래요. 3등급을 받아서 엄마가 쇼크를 받은 거예요. 아니, 어떻게 자사고 특목고 가려는 급 아이가 거기 가서 1등 해도 모자랄 아이가 어떻게 그 3등급이 나왔을까에 대해서. 그래서 처음에 중간고사 때 3등급 정도가 나와서 이 완전 쇼크가 왔고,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믿음이 있죠. 그래서 이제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고, 어쨌든 아이, 저건 실력이 아닐 거야 이러고, 이번엔 실수했을 거야 그러고 이제 그 기말고사에 이제 칩니다. 근데 기말고사에 가보니까 성적이 오르는 게 아니라 더 떨어진 거야. 이번에는 이제 3등급의 그 아래 4등급 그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 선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완전 멘붕 아니겠어요? 분명히 특목고 자사고 가려는 급 정도 된다고 생각했던 아이가 어떻게 고등학교 첫 시험에서 저런 결과가 나왔을까에 대한 엄마의 실망감이라기보다는 완전 쇼크였죠. 멘붕이었던 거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2학기에 접어들면서 또 중간고사를 그때 이제 학원도 막 무진장 보내지 않았겠어요? 여름방학에. 그러고 이제 또 다시 이제 2학기 중간고사가 돼서 시험을 딱 쳤는데 역시 그 등급, 3, 4등급을 왔다리 갔다리, 3.5등급, 4.5등급, 요 4등급 초반, 요 사이를 왔다리 갔다리 하고, 결과적으로 이제 그 아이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 되면 4등급 중반대까지 떨어진, 그다음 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그 학생을 고등학교 2학년 때 봤었고, 뭐 그때는 제가 뭐 이런 컨설팅을 하거나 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다만 이제 그 학부모님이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또 어떤 선생님으로 인해서 같이 만나기도 했던 뭐 그런 사이였기 때문에 그 학생에게, 뭐 학생에게 이제 뭐 대략 어떤 상태구나. 또 그때는 뭐 학생에게 딱딱 너가 뭐가 잘못했다 이런 거를 제가 뭐 정확히 알고 있지 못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입시 시즌이 돼서 그 이제 자소서 정도는 이제 봐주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아이의 마음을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되었어요. 아이가 이제 자소서를 쓰다 보면 이제 아이의 다양한 측면들을 다 이제 파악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정말 그때 눈물이 다 났습니다. 그 아이가 갖고 있었던 평소의 마음, 그리고 평소 정말로 1등하고 싶었던, 그러니까 1등이라기보다는 정말로 성적을 올리고 싶었지만 결과적으로 올리지 못한 죄책감, 그리고 엄마에 대한 미안함, 이런 것들이 뭐 쌓여 있어서 근데 아이가 좀 무덤덤한 느낌이 있지만, 근데 그런 아이임에도, 그런 아이였음에도 불구하고, 여학생이었는데, 그런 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뭐라고 할죠? 감동의 여운이라고 할까? 그 살짝 눈물이 맺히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는 엄마가 방문을 열어볼 때마다 항상 뒤에 이렇게 보면 공부만 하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입시를 잘 아는, 또 학원을 오랫동안 경험한 학원장에게 물어봤어요. 아니, 애는 맨날 이렇다는데 애가, 아니 근데 공부를 못할 리가 없잖아. 또 학교에서도 수업에서 정말로 열심히 잘 집중한다 그러고 뭣도 하고 한다는데, 아니 저게 말이 안 되잖아. 그랬더니 그 학원장이 <laughs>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이가 열심히 받겠죠. 열심히 쓰고요. 근데 그 아이는 분명히 낙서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그러니까 결국 엄마가 원했던 모습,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지 자기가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책상에 그림 그리고 있었을 겁니다. 왜 낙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아이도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었겠죠. 하고 싶었지만 결과적으로 그런 성취를 못 보여준 자기 자신에 대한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아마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나중에 그 아이에게 물어봤을 때 정말 열심히 들었고, 아니, 그러니까 나름대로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들었고, 특별히 낙서도 하고 있지는 않았다고 그래요. 근데 결국은 이제 집중력에 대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아이가 이제 책상에도 앉아있고 뭣도 있지만 즐겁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뭐 사실 억지로라도 집중력만 있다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다면 차라리 루틴 한다고 하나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차라리 좀 빡세게 <laughs> 제가 이런 표현이 맞나 모르겠네. 매우 집중적으로 차라리 한 두세 시간 놀고 한 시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그게 더 나은 모습이지, 엄마가 나한테 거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책상에 어쩔 수 없이 앉아있고 계속 루틴 하는 거죠. 혼자서 딴 생각을 하면서. 이런 결과가 결과적으로 이제, 그렇지만 그 학생은 매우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를 봤을 때, 그리고 엄마를 정말로 사랑했던 아이, 정말로 사랑했다, 뭐 사실 대부분의 딸내미들, <laughs> 딸들, 뭐, 네, 거의 다 엄마를 사랑합니다. 아이들. 사랑 안 할 리가 없어요. 군대 가서 왜 보면 남자애들도 보면 막 험악하고 무식하게 보이는 애들도 있잖아요. 군대 가서 훈련 세게 받고 난 다음에 어머니 뭐 어쩌고저쩌고 찾으면 다 펑펑 웁니다. 그거하고 똑같은 것처럼 자식이 부모를 다 사랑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아이도 있을까? 뭐 그런 것도 있기야 있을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로 있기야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일반적으로는 신경을 많이 써주는, 그죠? 자기한테 늘상 사랑으로 대해주는 엄마나 아빠를 미워할 리는 없죠. 그게 뭐 동물의 본능이지 않겠어요? 꼭 사람이기를 떠나서. 그렇지만 이제 아빠나 엄마가 맨날 이렇게 하면 이 엇나가서 이제 잘못된 경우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동물의 본능인 거죠. 이뻐해주면 아, 내가 사랑을 받고 있는 거구나. 그 다음에 그 사랑에 내가 뭔가 보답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들이 존재하죠. 안 할 리가 없습니다. 그 진심만 전달이 되어 있다면 저는 뭐 그거는 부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찌됐건 이제 그런 경험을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시골에 이제 뭐 제주도 뭐 <laughs> 또 대구인가 경북인가 어딘가에 이렇게 갔는데 뭐 아니 여러 사례가 있는 거죠. 거기에 이제 학교에 이제 학부모총회 때 이게 강의를 하는 중에 보면 제주도인가 경북인가 어딘가에서는 정말로 밤에 온 학부모님들이 7시쯤에 이렇게 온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7시에 이제 학부모 총회가 있고 정말로 밤에다 뭐 이렇게 장갑 끼고 옷 이렇게 보통 왜 그냥 이 작업복이죠. 입고 장갑 끼고 <laughs> 머리에 그 수건 두르고 이렇게 오시는 그런 학부모 총회에 가서 그 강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 여러 번 있죠. 그런데 그 강의할 때 순간 이렇게 뭐죠? 그 이렇게 뭉클한 느낌? 근데 학부모님들이 생각보다 또 굉장히 많이 알고 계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가 지금 사실 사람은 그래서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그때 또 한 번 하게 되었는데 학부모님들이 정말로 알고 있는 지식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강의가 끝나고 나서 제가 그 담당 선생님한테 여쭤봤죠. 아니 선생님, 아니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밥 메고 곧바로 오셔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학교에서 막 참여하라니까 오셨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 이렇게 강의하는 도중에 보니까 상당히 많이 알고 계시네요. 그랬더니 학부모님들, 어이구, 저 학부모님들은 정말로 열심히 하는 학부모님들이시라고. 그러니까 저렇게 밥 메고 나서 일 끝나고라도 이렇게 달려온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감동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나 모르겠네. 제가 본 우리 학생과 자녀와 이 엄마 아빠하고의 관계는 사랑받은 만큼 아이도 보답하려고 하더라. 그게 일반적인 거죠. 그렇지만 이제 그 사랑을 매번 받으면 아이도 매번 <laughs> 받은 것처럼 그러니까 일상이 되는 거죠. 일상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이렇게 제가 이 얘기를 참 이제 드렸던 이유를 생각이 났네요. 아이에게 내가 많은 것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아이가 전혀, 그러니까 잘 못 받아주거나 어찌됐건 그 결과물이 안 나온다고 했을 때 혹시 내가 거는 기대가 너무 지나치게 커서 아이가 갖고 있는 부담감이 너무 큰 거이지 않을까? 그래서 아이가 조금 더 헤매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처음부터 저는 이 교육의 목표는 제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저도 딸이 둘이지만, 이제 그 아이에게 제가 만약에 아이에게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 저에게 있어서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 내일은 없어. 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뭐 어떤 게 있을까? <laughs> 상속을 해줘? 뭐 계약서 사인? 그런 거 말고 적어도 이 아이에게 인생에서 정말로 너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야 너가 행복을 찾을 수 있다. 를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겠어요? 내가 죽을 때 뭔 얘기를 해주겠어요? 어디에 가면 땅 많으니까 그거 찾아서 <laughs> 써라 뭐 이런 거 해주면 좋겠지만 그러진 못하니까 그런 것보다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정신적인 부분이 훨씬 더 클 것 같아요. 그죠? 재산이 몇십조, 몇백조 있으면 뭐 하겠어요? 형제끼리 싸우고 하는 모습 보면 별로 좋지 않죠. 물론 재산이 몇백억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일단 저는 어찌됐건 어떤 정신적인 얘기를 좀 더 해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정신적인 면을 무엇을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결과적으로 보면 인생을 어떻게 살아라 라는 얘기를 해주겠죠. 너 공부 이렇게 된다. 내가 내일 없는데 너 수학 공부 꼭 오늘 1시간씩 공부하고 자? 이런 말 안 하겠죠. 그렇죠? 이제 그 마음 있잖아요. 결국은 첫째는 이제 사랑을 가르쳐 줘야 되는 거잖아요. 사랑. 그죠? 사랑으로 가르쳐 주는 건 말하기 너무 길어지니까 그것은 내가 생각하는 내 느낌이나 내 감성으로 전달이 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보면 아이에게 정말로 너가 그 뭐죠? 제가 평소에 하는 말처럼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리고 어떤 결과가 오더라도 실망이나 좌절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가 생각한 게 있다면 그것을 꼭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해라. 이런 얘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지만 그런 과정에서 너를 실망시킬 일들이 있거나, 그죠? 내가 열심히 했음에도 어떤 결과가 안 나오게 되면 실망할 수도 있죠. 하지만 결코 그런 거에 두려워하지 말고 앞을 나가라. 왜냐하면 너의 꿈을 이루는 게 너가 갖고 있는 행복인 거다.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고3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학생들이 겪는 문제 역시 그런 문제이지 않을까 싶어요. 학생들을 이렇게 많이 만나보고 또 우리 또 엄마 아빠, 그 학부모님들, 또 선생님들을 만나다 보면 각자가 갖고 있는 <laughs> 고민들의 지점들이 있어요. 또 이제 어쨌든 그런 고민들의 지점이 있는데 그런 접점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어떻게 보면 그냥 한 점에 맞춰지죠. 결국은 아이의, 학생의 교육을 어떤 거를 시켜줘야 되는 것이냐가 첫 번째죠. 그 다음에 이제 입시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하나하나에 너무 일희일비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자녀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대입은 분명히 어느 지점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그 요소가 전부가 아닌 것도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실망하지 말고 지금 우리 학부모님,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계시다면 그 학부모님들은 스스로 내가 하고 있는, 내가 현재 써주고 있는 것이 내 아이에게 정말 행복을 가져다 주는 길, 그 다음 그 길은 뭐 분명한 거다라고 하는 믿음도 다시 한번 가지시기를 바라고, 벌써 20분이 흐른 것 같습니다. 이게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어찌됐건 요즘 다시 이제 단풍이 들고 단풍이 이제 지니까 낙엽이 되죠. 지금 공원에 가보면 낙엽이 수북히 쌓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저녁에 가면 낮에 떨어진 것들 때문에. 그런 거 보면 다시 또 한 해가 가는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면서 우리 학생들 또 우리 학부모님들 그동안에 해왔던 노력들에 대한 결과물들을 받는 데 있어서는, 그리고 그 결과를 받는 데 있어서 상당 부분이 자녀에게 가 있는 거잖아요. 그 자녀가 직접적으로 노력하고 그 결과물을 얻는 데 있어서 보람을 느껴야 되는, 야, 그 학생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 부분에 조금 더 집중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작은 작은 것 때문에 아니라, 그리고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 학부모 사례처럼 아이가 너무 큰 부담을 갖게 될 경우에 엄마가 거는 기대가 너무 클 때 자기가 갖고 있는 한계도 있다고 생각하는 아이들도 있죠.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저의 한계를 <laughs> 정해놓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뭐 무조건 뭐 제 이렇게 하는 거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사람보다는 보통은 자기 한계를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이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그 한계에 부닥쳐서 아이는 또한 자기 나름으로 좌절하고 있을지 모르거든요. 이제 갑자기 뭉클해지네. 그 마음을 보듬어 줬으면 좋겠어요. 그 학생의. 이제 그렇게 할 때 그 아이가 더 높은 도약을 이룰 수 있는 마음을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셨죠? 제 말씀. 그런 의미에서 그렇다고 그래서 나의 기대 때문에 애가 공부 못했다? 이렇게까지 <laughs> 나가지는 마시고, 분명히 아이는 엄마가 거는 기대만큼 내 성적이 그만큼 안 올라와서나 이런 것 때문에 마음속으로 아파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 그 뭐죠? 오히려 그 아이의 마음을 이렇게 그러니까 어루만져 줄 때 아이가 더 큰 용기를 갖고 도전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갑자기 뭉클해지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